근데 제가 상을 탔다고 하니까 노래를 한번 불러보라고 한 거예요. 저희 집에 오셨을 때.
음, 음,
근데 제가 그때 동요를 안 부르고 마이클 잭슨의 벤을 불렀던 거예요.
어, 와,
팝송을. <laughs> 그랬더니 너무 놀라시면서 아, 얘는 전문적으로 좀 픽업해서 키워봐야겠다. 트레이닝을 시켜봐야겠다.
어,
그래가지고 저를 삼성 영상사업단에 덜컥 스카웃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돈으로 만든 게 아니라 앨범을, 네, 데뷔 앨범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 데뷔 앨범이 거기서 나온 건가요?
삼성 영상사업단에서.
그게 초등학교 몇 학년?
네, 그게 초등학교 5학년 때 계약을 했고 전속 계약을 6학년 때 발매가 됐죠.
어,
네, 그래서 97년에 계약을 하고 98년에 발매가 됐습니다.
오,
네.
오. 그래서 이제 예원학교에 갔는데 거기서 어제도 이제 얘기하셨는데 계속 음,
네. 네, 활동을 짤막하게 하고 예원학교로 갔어요. 왜냐하면 정통 성악을 배워보고 싶더라고요.
음,
제가 이게 약간 크로스오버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는 크로스오버란 장르가 명확하지도 않았고 한국에서 클래식도 아니고 팝도 아니고 약간 부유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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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간에 떠다니는 느낌. 그래서 마리아 칼라스의 앨범을 듣고 이모가 선물을 해줬는데 생일 선물로 전율을 느낀 거예요.
어.
카스타디바, 벨리니 정결한 여신.
집안이 굉장히 이모도 그런 선물을 하시고 장난감 사줄 텐데.
<laughs> 제가 음악을 한다고 하니까 마리아 칼라스 베스트 앨범을, 아, 네, 감사하죠.
와, 이모도 대단하신 분이다. 음.
그래서 그 앨범을 듣고 제가 성악을 배워봐야 되겠다. 네, 정통을 배워보자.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영상사업단 그것도 못마땅하셨고 예원학교도 못마땅하게 생각하셨고 그러다가 이제 거기에서
네. <laughs> 네. 네. 제가 떨어질 줄 알았대요. 왜냐하면 부모님은 당연히 제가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신 게 다른 애들은, 네, 다른 애들은 몇 년을 준비하는 걸 저는 2달 반 남짓 준비를 하는 거니까 당연히 제가 떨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대요.
아, 그래서 심하게 안 말리셨구나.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때 뭐라고 그러셨냐면, 그래, 너가 붙으면 오케이 시켜줄게.
오, 아, 오호,
근데 떨어지면 깨끗이 음악은 포기하는 거다.
와, 잔꾀를 부리셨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리고 제가 예원학교를 준비한다고 삼성영상사업단의 활동 중단을 요청한 거였거든요.
거기 출신들이 좀 삼성 영상사업단 있죠?
그랬죠. 네,
선배들.
거기 그때 막 대리형, 과장 삼촌 이런 분들이 다 지금 다 굴지의 회사들에서 대표 CEO를 하고 계십니다. 네.
오,
자, 그런 거 보면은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세월이 정말 쏜 화살처럼 갔다라는 말이 실감이 납니다. 네.
아니 얼굴이 그러신데 이렇게 그런 소리 하니까 만 60, 70 된 분이 응,
네네. 네. <laughs> 여기 전기현 형이라고 KBS 클래식 FM에서 지금 세상의 모든 음악 DJ 하시는 기현이 형님이 거기 그때 당시 저 삼성 영상사업단에서 대리인가 하셨었어요.
어, 진행하셨. 네.
예, 예, 예.
그건 쓸데없는 얘기시고요.
<laughs> 너무 TMI인가?
아니 갑자기 KBS에 와가지고.
아, 옛날 생각들이 막 나시는 거죠.
저 진짜 KBS 와서 또 반가운 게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던 게 아까 방송 전에 감사하게 먼저 말씀해 주셨는데 KBS ETV의 이소라의 프로포즈라는 프로 제가 그걸로 데뷔했어요.
어, 예, 예, 예. 응.
방송 데뷔를 98년 5월 2일.
그러니까 그게 1998년 12살 때더라고.
네. 네, 제가 역대 최연소 출연자였습니다. 네.
오.
그래서 지금으로 따지면
거기서는 뭔 노래 불렀어요? 그 이소라의 프로포즈에서.
거기서 이제 제 정규 1집 데뷔 앨범 삼성에서 나왔던 그 타이틀곡 난 믿어요랑 또 앤드류 로이드 웨버의 뮤지컬 에비타 중에 나오는 Don't Cry For Me Argentina라는 대곡이 있습니다.
응, 응, 있죠.
그 곡을 6분 30초짜리 곡을
응,
암기로 했었죠.
음.
그때 엄청 반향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그 해에만 이소라의 프로포즈를 총 3번 나갔습니다. 네.
와.
최다 출연자, 최연소, 최다.
그러니까 그 뒤로도 계속 뭐 최연소, 최초 그냥 달고 사시는데
<laughs> 나이가 어릴 때 시작해서 그렇죠 뭐.
참 그 진기록을 많이 갖고 계세요.
감사하게도.
카네기홀도 그렇고 뭐.
네네. 제가 카네기홀에 존재하는 3관, 3관에서 모두 공연을 한 최초의 한국 음악가예요.
응. 어. 와.
120년 역사상. 예, 예, 예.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큰 저기 저 무대 5건 또 하신 또 최초라며.
카네기홀 완전 정복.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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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 오페라 극장, 양대산맥에서 이름 석자 걸고 단독 콘서트 한 게 제가 최초고요.
어, 어,
개관 이래. 88년 개관 이래. 그리고 세종문화회관 대극장, 국립극장 대극장 3대 클래식 공연장을 단독 콘서트로 석권한 게 제가 최초입니다. <laughs> 제 입으로 얘기하니까 이거 진짜 되게 쑥스럽네요.
어. 아니 이미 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할 건 다 합니다.
<laughs> 아니 아까 자랑할 건 해야죠.
<laughs> 아, 그렇죠. 네네.
오.
네.
근데 그런 데는 이렇게 하고 싶다고 이렇게 제안을 해서 하는 겁니까?
네. 아유, 안 되죠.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안 되죠. 안 되고. 정말 아직까지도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카네기홀 대관보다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이 대관이 힘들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와, 그 대중 가수는 안 불러요?
조용필 선생님이 유일했었고요.
음.
게스트 없이 오페라 극장에서 단독 콘서트하고 콘서트홀에서 단독 콘서트 한 거는 제가 유일합니다. 예.
어,
네. 한 명의 게스트 없이. 네.
오.
예.
저기는 어땠어요?
네.
그 이제 유학을 가셨잖아.
네. 네네. 유학 갔죠. 예.
줄리어드.
뉴욕으로. 예.
오, 거기는 또 어떻게 단박에 됐어요?
아, 당연히라고 말하면은 좀 죄송하지만 감사하게도 네, 당연히 한 번에 합격을 했고요.
응,
왜냐면 그때 상황을 따지면 당연히라는 단어를 써도 되는 게 이미 예원에서는 적수가 없었고요.
응.
이런 말씀 드려서 조금 살짝 재수 없으실 수도 있는데 청취자분들이 팩트니까.
아니, 많이 그럴 것 같은데.
<laughs> 팩트니까.
<laughs> 어,
아니 제가 뭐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서 그 예원학교 성악가를 계속 1등을 했었고 한국 콩쿨들을 다수를 다 1등을 했어요.
그러면, 응.
한 개만 1등한 게 아니라 유명한 굴지의 콩쿨들을.
아,
그래서 저는 국내 최고라고 자부하고 있었고 그 나이 또래에서는.
응, 응.
그리고 나는 음반도 내본 경력이 있기 때문에 난 줄리어드는 당연히 붙을 것이다 내가 안 붙으면 누가 붙나 이런 당당함으로 임했죠.
어, 그런 게 있어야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술을 하려면.
오히려 그때 더 당돌했던 것 같고요.
응,
왜냐하면 겁이 없었고 세상 무서운 줄 몰라서 그때는 엄청 당당했었던 것 같아요.
응. 그런 때 떨어졌어야 되는데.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아니, 가서 어떻게 바로 됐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단번에 됐고 저는 사실 합격 통지서 받기 전에 합격을 알았던 게 그 오디션장에서 제가 거의 끝번호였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정말 그 저지들, 그 심사위원들이 다 지쳐 있었어요.
심사위원들 피곤했겠네.
엄청 지쳐 있었는데 제가 딱 그 사르티라는 작곡가의 Lungi dal caro bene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어, 응, 응.
그리운 님을 멀리 떠나서 그 이탈리아 가곡을 딱 첫 곡을 부르니까 정말 거짓말처럼 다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 예, 이렇게 턱을 괴고 있었던 분들이 눈을 번쩍 뜨더라고요.
눈을 번쩍 떴구나. 응,
근데 자기네들끼리 뭐라 뭐라 하더니 첫 곡 끝나고 박수가 나왔어요.
응.
심사위원석에서.
어,
저는 합격 당연히 될 줄 알았어요.
응,
박수를 받았는데 합격을 못하면 말도 안 되고, 그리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너 사실 지금 accept 됐다. 합격됐다.
응.
근데 얘기하지 말아라. 킵 시크릿.
<laughs> 근데 되게 잘난 체 하시는데 <laughs> 밉지를 않네요.
<laughs>
예?
근데 선생님, 잘난 체라기보다는 자랑 아닐까요?
아, 자랑.
잘난 체랑 또 자랑의 의미는 다르잖아요.
그렇지. 아, 역시.
네네. 네.
맞다. 자랑이 자랑.
<laughs> 네.
그래서 자랑하면 얄미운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자신만만하게 자랑을 하니까 <laughs> 자랑같이 보이질 않아.
<laughs> 아, 왜냐하면은 조금 제가 해온 그 궤적에 있어서는 떳떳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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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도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
네. 네, 네, 네.
너무 저렇게 막 탄탄대로 승승장구만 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재수 없다. 혹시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있을 수 있죠. 예. 제가 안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유학생활에서는 이렇게 힘든 건 없으셨나요?
네. 아유, 안 힘들었다 그러면 거짓말이고요.
예,
뭐 많이 울기도 하고 집에 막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때려치고 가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외롭고
예. 외로워서? 과정이 어려워서?
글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줄리어드 예비학교 오디션을 준비하는 과정은 행복했어요. 음악적으로 뭐가 힘들었던 건 솔직히 없었어요.
아,
예, 레슨 받는 동안, 그런 공부하는 동안, 수학하는 동안 없었는데
음, 예.
집에 대한 그리움? 네, 그러니까 약간 예, 향수병 같은 거.
그 향수병 같은 거?
그래서 근데 저를 버티게 해줬던 힘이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저희 집이 조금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제가 유명해져서 뭐 소년가장처럼 막 돈을 벌어다 드려야 되고 그런 게 아니었는데도 성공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남달랐어요.
응, 응, 응. 아, 본인 스스로 부모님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네, 제 스스로가. 저희 부모님은 오히려 그렇게 저처럼 막 성공해라 성공해라 성공해야만 된다 이런 얘기를 제 자신에게 한 번도 하신 적이 없고, 예, 맞아요.
오히려 말리는 분이셨네요.
좀 놀아라.
어,
약간 방임 교육.
어,
근데 저는 제 자신에게 늘 채찍질을 했고 현실에 <laughs> 안주하면 안 되고 성공해야 된다.
어, 어. 왜 그랬을까?
어려서부터 세계 위인전집을 읽은 게 굉장히 큰 영향인 것 같고요.
어,
어머님이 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세계 지도를 붙여주셨어요. 벽에다가.
부죽이셨네.
<laughs> 그래서 봐봐라, 우리나라는 생각보다 큰 나라가 아니다.
음, 음,
세계는 이렇게 넓다. 그러니까 너 세대부터는 아마 전 세계에서 너가 활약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
아, 음,
예, 그래서 저는 그 세계 지도 그게 굉장히 크게 저한테 각인이 됐었고 성공해서 돌아가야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줄리어드 음대 예비학교 합격 못하면 나는 죽어야 된다 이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까지나.
너무나 그러니까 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해내야 될 건 해야 되고
어.
무조건 나는 성공해야 된다. 성공해야만 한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그 정도로까지 성공에 집착은 없는데
지금도 약간 그런 쪽이에요? 이 정도 성공하셨으면 됐지.
어, 저는 제가 지금 70% 정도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응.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많이 양호하네. 아직 절반도 안 됐다고 그런 것보다는.
네, 많이 안 <laughs> 그렇죠. 절반도 안 됐다고 그러면 제가 너무 제 자신을 들들들 볶을 것 같아서 암 걸릴 것 같아서 그렇게 살면 안 되겠더라고요.
어, 70. 음,
근데 그때는 뭐 70%도 아니고 10%도 성공했다고 생각 못 했으니까 엄청 성공해야 됐겠다라는 그 일념 하나 그걸로 버텼어요.
음. 그게 또 힘들었겠네.
네.
외로움도 극복도 하셨겠지만 그런 강박이
네네. 네. 그리고 그때 IMF 직후라서 환율이 굉장히 높았을 때예요.
음,
1,500원, 1,600원 막 이럴 때거든요.
예.
환율이 그 안정화가 잘 안 됐을 때라서 네, 엄청 힘들 때예요.
유학생들 힘들 때죠. 음,
그래서 아무리 저희 집이 좀 경제적으로 풍요롭다고 하더라도 고환율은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10불짜리 지폐 하나 쓰기, 1불짜리 1달러짜리 지폐 하나 쓰기, 한 장 쓰기가 좀 너무 죄송했고 좀 제가 일찍 철이 들었던 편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면에서 경제적으로는.
어,
예, 그래서 그렇게 막 부담을 드리는 게 너무 죄송했던 것 같아요. 어린 마음에. 네.
조숙하셨는데, 진짜?
아, 그래요?
어,
저는 그래서 거기서 쇼핑 거의 안 했어요. 미국에서 뭐 아울렛 같은 것도 안 가고, 예.
음.
메이커를 입어본 적이 없어요. 유학 동안에는. 예.
지금은 되게 고급, 그 시계도 그 금이에요?
아, <laughs> 지금은 좀 돈을 버니까 <laughs> 지금은 좀 돈이 있습니다.
반짝반짝한.
<laughs> 제 돈이니까.
<laughs>
예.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네. 네.
어. 그렇게 해서 유학 생활을 하셨는데, 그럼 유학 생활 중에 이제 방향을 그 이쪽으로 잡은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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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팝페라 쪽으로?
거기서 그 줄리어드 음대 예비학교 준비하는 동안 내내 만났던 음악 관계자 선생님들, 그 미국의 현지 관계자들이 미스터 림은 operatic pop, 이 팝페라에 굉장히 재능이 있어 보인다.
예, 예, 음,
그쪽 인더스트리로 좀 나가봐라.
어,
그렇게 자꾸 저한테 권유 아닌 권유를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저도 예전부터 안드레아 보첼리 되게 존경하기도 했고, 예, 그래서 2달 동안 되게 고민을 했어요.
그렇다고 얘기 말씀하셨죠.
깊게 고민을 했어요.
어,
그래서 미국 뉴욕에서 그 맨하탄의 그 저희 줄리어드 음대 예비학교가 이 가운데 광장에 이 분수를 사이에 두고 뉴욕 메트로폴리탄 오페라하우스, 아메리칸 발레 시어터 이렇게 예술의 전당처럼 다 모여 있어요.
아, 그래요?
링컨 센터를 이렇게 motivation해서 지은 게 예술의 전당이잖아요. 아, 그러셨구나.
전, 아, 예, 몰라요.
<laughs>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도 칼럼을 썼지만 한국예술종합학교는 아시죠?
음,
한예종.
예, 예.
한예종이 그 한국의 줄리어드를 꿈꾸며 만든 교육기관이잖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예전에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이어령 장관님께서 한국의 줄리어드를 꿈꾸며 만드신 교육기관이에요.
음, 아,
그래서 그때 그 링컨 센터를 계속 배회를 하면서 주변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머릿속에 하, 내가 뭐가 되면 좋을까, 뭐가 되면 좋을까 하다가 비 갠 후에 이렇게 무지개가 하늘에 떴는데 무지개다 이러고 보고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데 하늘을 보고 땅을 봤더니 그 분수대 밑에도 무지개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예, 그래서 아, 무지개가 되게 고고할 줄만 알았는데 하늘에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땅에 있을 수도 있구나.
비쳐서, 어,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무슨 생각이었냐면 오페라 정통성악은 너무 그들만의 리그고, 네, 약간 그렇게 좀 고고해 보이잖아요.
어, 그건 하늘에 있는 무지개고, 음, 음,
우아해 보이고. 근데 이 팝페라는 어떻게 보면 21세기형 오페라일 수 있겠다.
어,
그런 생각이 딱 들면서 그래, 내가 조수미 금난새 선생님 같은 선배님 같은 이 대중과 교감하는 클래식 음악가가 되는 게 꿈인데, 아, 그럼 팝페라를 해보자.
어,
그래서 딱 초이스를 했던 것 같아요. 응, 응.
와, 그 무지개를 보고, 어,
<laughs> 네, 무지개를 보고 이상하다. 하늘에만 있는 게 아니구나, 이 무지개가.
음, 음.
땅에 있을 수 있구나. <laughs>
그 뒤로 쭉 지금 이제 25년인데, 그야말로 이 사반세기 25년 동안 이 음악을 해오셨는데, 그 어떤 음악가로 남고 싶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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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거짓 없는 음악가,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단 한 분이라도 제 음악을 듣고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음악가이고 싶습니다.
음. 혹시 팝페라 한 걸 후회한 적은 없어요?
단 한 번도 없어요. 네, 단 한 번도 없어요.
오, 이야, 행복한 인생이시네.
네네네. <laughs> 네네네. 제 언론 인터뷰를 보셔도 한 번도 후회한다고 한 적 없을 거예요.
예.
음악을 시작한 걸 좀 후회한 적은 있어요.
왜, 언제?
가끔.
응.
왜냐하면 외국 투어가 한창일 때는 제가 파리에 있는지 도쿄에 있는지 알 길이 없는 거죠. 이렇게 자고 나면 내일은 이 시간대쯤 비행기 아니, 기내 아니겠지?
어,
이런 생각하고 막 시차 적응할 때쯤 또 딴 나라 가야 되고 막 이 태평양 대서양을 왔다 갔다 무슨 횡단보도 건너듯이 건너니까 약간 우울감과 패닉이 좀 왔었던 것 같아요.
음. 와, 강행군이구나. 어,
약간의 좀 슬럼프 아닌 슬럼프.
어,
그래서 그냥 다 놓고 싶을 때가 있었죠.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친구도 제대로 못 보고 놀지도 못하고 왜 이렇게 사나.
와, 음, 아,
그런 자괴감 들었을 때가 좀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음악인 임형주가 아니고 그냥 인간 임형주.
네. 네.
그랬을 것 같네요. 중학교 때랑 그 고등학교 시절 이런 게 보통 학생들하고는 달랐잖아요.
네. 네. 제가 항상 되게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제가 항상 인터뷰 때나 콘서트 때 얘기하는 게
음, 예.
10대만이 느낄 수 있는 인생 고유의 챕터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스킵이 된 것 같아요.
응, 응, 어,
어렸을 때부터 유명세를 치렀고 얼굴이 알려지다 보니까, 왜 선생님 그 영화 아실 텐데 짐 캐리가 나왔던 트루먼 쇼라는 영화 있어요.
음, 음. 어, 알죠.
자기 인생이 다 중계되는
응.
약간 그런 시선 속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리고 저는 제가 활동할 때만 하더라도 악플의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서 리플이 생긴 지가, 댓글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 무기명이라는 미명하에 숨어서 악플을 엄청 남길 때였어요.
음,
별거 아닌 기사에도, 연애 기사에도 다 악플을 남길 때였는데 10대 초반이 감당할 수 없는 악플을 너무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우울증도 저는 아직까지도 상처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 어, 어,
가슴 한켠에 어딘가에는.
어, 그렇겠죠.
예, 그래서 정신적으로 굉장히 피폐했던 10대 시절을 보냈던 게 아닌가. 그냥 식당에 가서도 누가 나를 알아보는 것 같고 나 먹는 거 쳐다보는 것 같고 이러니까 한 번도 10대에는 편하게 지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아니, 계속 미국에서만이 아니고 계속 고독했겠네.
지금은 많이 놨는데. 예. 네. 그리고 저는 무조건 많이 자야 돼요. 공연 전에는.
음, 어, 어,
올 라이브를 하니까 립싱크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예민한 편이에요, 또 제가.
어,
그래서 공연 전날엔 잠이 잘 안 와서 수면 유도제를 복용했거든요.
어,
그런 것들이 다 좀 저한테는 지쳤었던 것 같아요. 예, 무슨 부귀영화를 위해서 내가 수면 유도제를 먹어야 되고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그랬겠네. 별 재미가 없었겠네.
예, 조금 벅찼어요.
응,
감당하기 힘든 경우도 있었고, 근데 뭐 세상에 쉬운 일은 없으니까요.
응,
예.
응.
네.
그 옆에서 지켜보는 저 부모님도 안타까우셨겠네.
네. 네. 많이 죄송하죠.
저렇게,
예.
음,
제가 막 이틀 밤 꼬박 새는 건 예산일도 아니었으니까. 제가 좀 불면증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거든요.
어,
예, 예, 예.
야, 참.
갑자기 너무 어두운 얘기를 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죄송하네. 예.
그런 얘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근데 저는 그러니까 제 주변 지인들이 아우 힘든 것도 좀 나가서 얘기해.
음,
맨날 좋은 얘기만 하지 말고.
음,
근데 저는 제가 힘들고 아픈 얘기는 좀 숨기면서 살았던 게 동정표 받기가 싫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어,
자존심이 있어서. 근데 지금은 힘든 거는 힘들다고 좀 어느 정도 얘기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그러니까 막 정말 진정성이 확 느껴지면서, 예.
아, 감사합니다.
전 그런 얘기 좋아해요.
아, 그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제 시간이 오늘 또 다 돼서, 예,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
네네네, 네. 네.
내일 마지막으로 하루 더 모시고, 마지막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팝페라 가수 임형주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